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를 도와드리는 신일우 인사드리겠습니다. 30년 넘게 방영되어 오면서 미래를 소름 돋게 예측해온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에서 리플 100달러에 대한 힌트가 여러 번 나옵니다. 먼저 XRP 12달러를 한번 언급합니다. 그리고 리플의 다음 목표가는 365달러라고 프랭크 교수가 언급을 했죠. 그리고 세 번째 589달러 언급을 하는데요. 도대체 언제 XRP는 이 가격들에 도달을 할 수 있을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운영하는 리플 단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안전한 투자 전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정보방을 통해서 리플의 실시간 분석 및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심슨에서 언급한 목표가는 최소 10만원 이상 하지만 현재 가격은 약 4,100원대이죠. 이 두 가격의 차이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장 강력한 호재들이 나와줘야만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도달할 수 있겠죠. 리플이 SEC와의 법적 분쟁이 마무리된 지금 현재 예정된 리플 호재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은 바로 IPO입니다. 리플의 IPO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경우 XRP 가격은 12,000원 돌파도 가능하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현재 리플은 XRP를 보유하고 있고 XRP 시총은 254조 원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리플의 IPO가 성공할 경우 규모가 역대 가장 큰 주식시장 상장 사례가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의 IPO를 통해 원하는 것 중 가장 큰 이유는 투자 자금 유치입니다. 이 자금은 곧 XRP 가격에 매우 긍정적 역할을 할 것인데요. 지난 미국 대선에서 정치 후원금을 낸 곳들을 조사했는데 리플이 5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SEC와의 소송에서 봤다시피 정치권의 도움 없이는 회사가, 그것도 암호화폐 기업은 더더욱 커나가기 힘든 상황입니다. 따라서 리플의 이번 대선 후원은 매우 바람직해 보입니다. 리플은 5천만 달러를 후원했고 민주당과 공화당에 모두 지원을 했기 때문에 대선 결과와 관계없이 유리한 정치적 입지를 확보했습니다. 그 덕분에 새로운 행정부에서도 리플은 핵심 정책 결정권자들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바탕으로 암호화폐 업계에 긍정적인 규제 환경을 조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앞으로 상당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은 그동안 SEC와의 적대적 관계로 인해서 IPO를 미국 시장에서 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왔었습니다. 하지만 차기 대선 주자들이 모두 리플의 막대한 자금을 후원받고 최근 리플과 SEC와의 소송이 약 4년간의 법적 공방 끝에 공식적으로 종결이 되었으며 또 리플이 승리로 기울어짐에 따라 그동안 어려웠었던 IPO를 미국 시장에서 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현물 ETF 승인으로 솔라나와 리플이 유력하기 때문에 리플은 향후 대형 호재가 두 개가 예정되어 있고 언제 가격이 반영될지 주목해야 합니다. 솔라나는 이미 현물 ETF 호재가 가격에 선 반영된 모습입니다. 그 영향으로 가격이 45만원에 육박하기도 했었고 현재는 29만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XRP 현재가는 4,100원 부근입니다. IPO 호재와 ETF 호재가 모두 반영이 되지 않는 모습이고 올해 후반기에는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솔라나는 지난 상승장에 30배가 넘는 그야말로 믿기 힘든 상승률을 보여줬죠. 그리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들은 더 많은 폭등세를 보였었는데요. 봉크코인은 무려 4200%의 폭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도그위엣은 80배가 상승하면서 솔라나보다 약 3배 더 큰 압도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다른 레이어 1 코인과 밈코인 관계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이더리움은 이번 상승장에서 300% 상승할 때 이더리움 계열 페페코인은 38,000%가 상승을 했죠. 이더리움보다 120배 높은 상승 탄력을 보였습니다. 또 다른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 플로키는 60배가 넘는 상승을 했죠. 비트코인 밈코인인 사토시는 한때 비트코인보다 20배가 넘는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ETF 호재가 살아있는 리플에 투자를 할 때 리플 밈코인에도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은 전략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늘의 히든코인인 리플 밈코인은 아직 시장의 정보가 많이 풀려있지 않고 있고 리플 기반의 밈코인 자체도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하반기에 리플 호재가 본격화되고 밈코인 시장의 폭등장이 한번 올 때 오늘의 히든코인이 상승을 주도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밈코인 테마는 다른 테마에 비해 상승할 때 큰 폭의 폭등세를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밈코인은 상당히 이미 올라와 있고 현재 상승도 전혀 안 했으면서 상승 호재가 많은 건 리플 밈코인인 오늘의 히든코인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히든코인인 리플 밈코인은 현재가가 0.024원으로 10원대까지만 상승한다라고 하더라도 410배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10만원만 투자하더라도 4,100만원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이 코인의 현재 시가총액이 22억 원에 불과하다라는 점입니다. 리플 시총 247조 원에 비하면 11만 분의 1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도그위엣의 시총은 1조 2180억 원, 봉크코인은 2조 4천억 원인데 오늘의 히든코인은 이들의 시총의 1000분의 1밖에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폭등이 예상되는 오늘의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링크로 진입하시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리플 밈코인 종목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